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친구, 영혼의 친구입니다. 오늘은 글 올리기에 대한 효과를 함께 해보겠습니다. Toolbox에서 텍스트를 선택하고 화면에 클릭해줍니다. Effect Control 창에서 텍스트를 설정해주고 화면에 위치를 잡아줍니다. 컴이 조금 버벅거리네요. Toolbox에서 텍스트를 클릭하고 미리 준비한 글을 카피해서 자판에서 컨트롤과 V를 클릭합니다. 타임라인에서 글의 길이를 10초로 설정해주고 길이를 맞추어줍니다. Effect Control 창 Transform에서 포지션을 설정해줍니다. Start Line에서 상하 수치를 1250으로 수정합니다. 포지션을 확인하기 위해서 화면 크기를 50%로 줄였더니 하단 부분의 모습이 보입니다. Start Line에서 3초 정도 옮기고 Effect Control 창 Transform에서 상하 수치를 350으로 수정했습니다. 타임라인에서 effect한 글자를 카피하고 자판에서 Alt를 누른 채로 끌어다 다음에 연결합니다. 카피해서 연결시킨 글자가 보이도록 클릭하고 텍스트를 수정해줍니다. 이런 방법으로 모든 작업을 마칩니다.